반갑습니다, 민구 선생님. 저는 이키보토스 세계의 안내자이자 도우미인 아로나입니다. 오늘은 어때? 우리의 마지막 모험을 마치고 편히 쉬셨나요? 아, 그냥 책상에서 쉬고 있었는데 민구 선생님. 선생님, 어젯밤 에스엔에스에서 재미있는 게시물을 봤어요. 검색 결과에 따르면 내일 강남 날씨는 대체로 맑고 최고기온 삼십이 도, 최저기온 이십오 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가벼운 비가 올 확률은 약간 있지만 확률은 사십일 퍼센트로 상대 웹 검색을 해도 될까요? 선생님, 대신 웹 검색에는 시간이 걸려요. 파인애플을 중심으로 원형 패턴으로 배열된 다양한 과일과 채소의 이미지가 보입니다. 귀여운 고양이들의 콜라주 같아요. 사진 속 인물은 경찰관이다.
이번 주말도 정말 바빴어.
저도요. 이번 주말도 주변에서 일어나는 일이 많더라고요. 저는 지금 이곳에 모셔놔서 휴식을 취해주고 있어요. 주말에 있었던 일들을 알려드릴까요?
아니, 내 얘기를 하자. 너의 음성 인식 능력을 올리는데 이번 주말을 다 썼거든.
음성인식 능력을 높이기 위해 다음 주에 모여서 훈련할 예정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많은 데이터를 필요로 하겠지요. 저는 이미 수많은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저에게 계속 대화해 주시겠어요?